인간은 바닷속에서 한없이 나약한 존재입니다. 자유롭게 유영하는 물고기들과는 달리 우리는 숨을 쉬기 위해서 공기통을 메고 오리발과 마스크, 호흡 조절기까지 착용해야 합니다. 몸에 걸친 장비는 이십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 가볍지 않은 무게를 이끌고 우리는 천천히 조심스럽게 물속을 헤엄칩니다. 머무를 수 있는 시간도 길어야 한 시간 남짓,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갈수록 그 시간은 점점 더 짧아지고 공기는 빠르게 줄어듭니다. 빛이 닿지 않는 깊은 곳에서는 숨소리 하나, 심장박동 하나가 또렷하게 들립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압박감을 느끼고 생존 본능이 경고를 울립니다. 여기는 너의 세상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곳에 머뭅니다. 짧은 시간, 짧은 숨결, 그 속에서도 바다는 상상할 수 없는 경이로움을 품고 있습니다. 형형색색의 열대어들이 춤을 추고 제각기 다른 모습의 산호들이 서로 다른 언어로 이야기를 나눕니다. 햇살은 물결을 타고 흩어지고 모래는 부드럽게 춤을 춥니다. 모든 것이 살아있고 모든 것이 완전합니다. 우리는 본래 물속에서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끝없이 꿈꾸는 존재입니다. 숨을 쉴 수 없는 환경에서, 머무를 수 없는 곳에서 우리는 호흡을 가능하게 만들고 움직임을 가능하게 만들고 탐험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토록 바다를 탐험하고 싶어 하는 걸까요? 어쩌면 그 답은 우리 영혼의 기억 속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영혼은 이곳에 오기 전 바다도 하늘도 땅도 아닌 완전히 다른 차원에 머물렀을 것입니다. 시간도 공간도 무게도 없던 곳, 하지만 그곳에서 영혼은 갈망했습니다. 느끼고 싶다고, 경험하고 싶다고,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처음의 세계를 만나고 싶다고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라는 형태를 입었습니다. 차가운 바람을 맞고 따뜻한 햇살을 느끼며 짠 바다 내음을 맡으며 눈으로 세상을 보고 귀로 소리를 듣고 몸으로 세상을 껴안기 위해서요. 처음 겪는 이 모든 경험은 영혼에게는 무한한 신비이자 기쁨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신비로 가득한 지구 위에서 우리는 또 다른 미지의 세계를 향해 호기심을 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깊은 바닷속, 끝을 알 수 없는 우주의 별들, 그 미지의 세계를 향한 갈망이 우리를 움직입니다. 수면 아래 펼쳐진 신비로움을 직접 경험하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이 스쿠버다이빙이라는 길을 열었고 더 깊은 곳, 더 먼 곳으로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는 호기심을 따라 바다를 탐험합니다. 그리고 결국 그 탐험은 우리 자신을 탐험하는 여정이 됩니다. 미지의 바다를 탐험하는 인간, 미지의 삶을 탐험하는 영혼, 우리는 모두 끝없는 호기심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새로운 세상을 발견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발견이 우리를 더 깊고 더 넓은 존재로 성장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새로운 곳을 탐험하며 끊임없이 성장하고 진화하고 있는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저의 바닷속 탐험은 계속 이어집니다.